네, 중학교 2학년 2학기 제11강 여러가지 사각형 두 번째 시간 첫 번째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그림과 같이 AD랑 BC가 이거 무슨 표시죠? 평행하다는 표시죠. 그렇죠? 평행한 등변 사다리꼴 ABCD에서 AD는 5cm, CD, AD가 5예요. 자, 여기가 5고요. 그 다음에 CD가 7이래요. 여기가 7이래요. 자, 요렇게 돼 있을 때 A는 120도고요. 자, 사각형 ABCD의 둘레의 길이는 물어봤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일단 얘랑 얘랑 평행하고요. 자, 사다리꼴이 어떤 걸 사다리꼴이라 그래요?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한 쌍의 대변 평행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그냥 사다리꼴도 아니고 등변 사다리꼴이에요. 등변 사다리꼴은 자, 이 길이와 이 길이가 어때요? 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가 7cm면요. 여기도 7cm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이 BC의 길이만 알면은 사각형 ABCD의 둘레의 길이를 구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럼 이 BC, 선분 BC의 길이를 어떻게 구할 것이냐가 문제가 되는데, 자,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요. 잘 보세요. 자, 여기 AB와 얘와 평행하게 되는 선을 이 D부터 시작을 해서 여기다 이렇게 그려볼게요. 한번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자, 얘랑 얘랑 평행하게 지금 선을 그은 겁니다. 알겠나요? 자, 그럼 보세요. 얘랑 얘는 이미 평행하고 있는 거였고요. 지금 이 얘와 얘를 평행하게 만들어주는 선을 하나 그었기 때문에 얘는 두 쌍의 대변이 각각 다 평행한 사각형이야. 결국 이 사각형이 무슨 사각형이 되는 거예요? 평행사변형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쵸? 그럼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자, 평행사변형은 마주보고 있는 대변의 길이가 같죠. 그쵸? 얘가 5cm면은 여기도 5cm가 되는 겁니다. 그쵸? 그 다음에 여기는 7cm가 되겠죠. 얘랑 길이가 똑같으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쵸? 자, 그 다음에 또 평행사변형은요. 마주보고 있는 애들끼리 더하면 몇 도야? 180도 된다 배웠어요. 그쵸? 그럼 얘가 60도여야 돼. 아, 미안해요. 여기 60도가 아니라 얘랑 얘랑 각이 똑같죠. 그쵸? 여기가 120도죠. 120도. 미안해요. 잘못 얘기했어요. 자, 여기가 60도죠. 그쵸? 자, 그러면 얘랑 얘랑 억각이니까, 평행선이니까 억각, 이 각이랑 이 각 억각이니까, 뭐 여기랑 여기가 평각이니까도 그렇고, 어쨌든 여기는 60도가 될 거고요. 그쵸? 자, 여기 등변사다리꼴에서 여기가 120도면 여기도 60도요. 여기가 그러면 60도면 여기도 60도요. 자, 보세요. 결국 이 삼각형이 지금 무슨 삼각형이 됐어요? 60도, 60도, 60도? 그리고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가 그럼 같은 정삼각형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가 7cm니까 여기도 뭐가 되는 거야? 7cm가 되는 거예요. 알겠나요? 아, 결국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BC의 길이는 5랑 7을 더해서 12cm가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알겠죠? 자, 지금 어떻게 했어요? 등변 사다리꼴을 평행사변형과 정삼각형으로 쪼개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됐나요? 자, 그럼 끝났죠? 사각형 ABCD의 둘레의 길이는 5 더하기 7 더하기 12 더하기 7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럼 얘는 12고 이렇게 다음에 19니까 몇이에요? 31cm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네, 중학교 2학년 2학기 제11강 여러가지 삼각형 두 번째 시간 두 번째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그림과 같이 정삼각형 ABC가 이렇게 있는데요. 각 변의 중점을 각각 DEF라고 할 때 사각형 DBEF, 자, 요렇게 생긴 요 사각형이 어떤 사각형인지 말하시오 그랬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은 일단 얘가 정삼각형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길이와 이 길이와 이 길이가 다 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쵸? 그리고 이 각의 크기가 여기가 60도, 여기도 60도, 여기도 60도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쵸? 자, 그 다음에 원래 정삼각형이라서 세 변의 길이가 다 같기 때문에 자, 이 길이와 이 길이가 당연히 같은데 자, 거기에 2등분하는 딱 중점, 중점, 2등분, 2등분 했어요. 결국에 그러면은 이 길이와 이 길이도 어떻게 되는 거예요? 같은 거예요. 그쵸? 그럴 수밖에 없잖아. 원래 이렇게 똑같았던 애들을 똑같이 반으로 잘랐대. 그러면 그 반으로 자른 길이도 똑같지. 그쵸? 그러면은 자, 그러면 이 삼각형 봐봐. 이 삼각형이 지금 얘가 아직까지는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그러면은 그쵸? 그럼 이 각과 이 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얘 빼면 180도에서는 120도인데 120도 둘로 나누니까 여기도 60도 여기도 60도예요. 그럼 얘 삼각형 ADF가 결국 무슨 삼각형이야? 얘도 정삼각형이야. 그쵸? 그러니까 여기 길이, 여기 길이, 여기 길이 다 똑같은 거죠. 그죠? 자, 똑같은 방법으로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지금 이쪽도 어떻게 돼요? 얘도 정삼각형이 돼. 그죠? 여기도 60도, 여기도 60도. 자, 결국에 그럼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까지 다 똑같은 거지. 됐나요? 자, 그래서 이쪽에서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이쪽에서 해도 자, 이 길이, 이 길이가 다 똑같아진다. 자, 결국에 이 사각형은 어떤 사각형이 돼버렸어요? 네 변의 길이가 다 똑같은 사각형이 돼버린 거죠. 그죠? 네 변의 길이 같은 사각형 뭐죠? 마름모죠. 그죠? 자, 그래서 사각형 DBEF는 어떤 사각형이다? 마름모입니다. 네 변의 길이와 같은 사각형, 마름모다라는 것을 알아낼 수 있는 겁니다. 알겠나요?
네, 중학교 2학년 2학기 제11강 여러가지 사각형 두 번째 시간 세 번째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그림에서 L과 M이 지금 평행하고요. 평행할 때 다음 중 사각형 가에서 지금 바까지가 나와 있는데 얘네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봐라 그랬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은 먼저 여기 가부터 바까지 여러 가지 사각형들이 나왔는데 얘네가 어떤 사각형인지 한번 좀 이름을 좀 보고 갈게요. 확인을 해보고 갈게요. 자, 가는 지금 보면은 어떤 사각형일까요? 자, L과 M이 평행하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얘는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게 지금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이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가는 어떤 사각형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사다리꼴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니까. 그죠? 자, 여러분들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게 여러분들 눈에 뭐 사다리꼴처럼 보인다, 뭐 평행사변형처럼 보인다, 마름모처럼 보인다라고 해서 그냥 보이는 거대로 하면 안 됩니다. 정확하게 근거가 나와 있는 것만 가지고 풀어야 돼요. 여기는 지금 문제에서 L과 M이 평행하다고 했기 때문에 알 수 있는 거는 가에 대한 사각형에서 알 수 있는 것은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 것밖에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사다리꼴인 거야. 알겠죠? 자, 나는 그럼 어떤 사각형이에요, 지금? 자, 여기랑 여기가 평행한데 얘랑 얘도 평행하대. 그렇죠? 그러면은 이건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한 사각형이니까 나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평행사변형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맞아요? 자, 그래서 나는 평행사변형이고, 자, 다는요. 자, 여기랑 여기 평행하니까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다리꼴인데, 자, 이 밑각, 두 밑각의 크기가 같대. 이런 걸 뭐라 그래? 등변 사다리꼴이라 그러죠. 그렇죠? 아, 그래서 다는 사다리꼴 중에서도 등변 사다리꼴입니다. 다가. 알겠죠? 자, 라는요. 자, 라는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그 길이까지 같아요. 그럼 얘 뭐라고 볼 수 있어? 평행사변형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죠? 자, 근데 또 어떤 특징이 있어요? 보니까 네 변의 길이가 다 똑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얘는 마름모라고 말해도 괜찮죠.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 마름모니까. 그죠? 자, 그 다음에 마는 어떤 사각형이에요? 네 각의 크기가 다 90도로 같아요. 네 각의 크기가 같은 사각형. 뭐야? 직사각형이에요. 직사각형. 자, 바는요? 네 각의 크기가 다 같고 90도로 같을 뿐만 아니라 네 변의 길이도 다 같대. 뭐라 그래? 얘네들 정사각형이라고 부르죠. 자, 됐어요. 자, 가부터 지금 바까지 어떤 사각형인지 다 이름을 적어봤고요. 자, 이제 1번부터 확인해 볼게요. 자, 1번에 직사각형은 두 개이다 그랬습니다. 자, 직사각형이란 얘기는 직사각형의 뜻이 뭐예요? 내각의 크기가 90도인 직각인 사각형이에요. 그렇죠? 그런 거 뭐 있어? 여기 있네. 마랑 바. 그렇죠? 자, 얘는 정사각형이지만 직사각형으로 얘기해도 맞아요. 근데 얘를 보고 정사각형이라고 얘기하는 건 틀린 말이지. 그렇죠? 조심하세요. 자, 어쨌든 직사각형은 두 개이다. 맞는 말이에요. 그게 누구랑 누구라고요? 마랑 바라고요.
그죠? 자, 옳지 않은 거 고른다고 했으니까 1번 패스. 자, 2번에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각각 같은 사각형은 4개이다. 자, 이런 거 뭐 있죠? 두 쌍의 대각의 크기. 대각은 마주보고 있는 각이에요. 마주보고 있는 각의 크기가 각각 같은 애들 뭐 있어요? 이거 평행사변형. 그죠? 얘랑 얘 같고 얘랑 얘 같아요. 그죠? 그 다음에 아까 얘도 평행사변형이었잖아요. 그죠? 여기 여기 같고 여기 여기 같고. 그 다음에 얘네도. 그죠? 그러니까 4개 맞아요. 뭐야? 나, 라, 마, 바. 요렇게 4개다. 맞네요. 자, 2번도 패스. 자, 3번. 두 대각선이 서로를 이등분하는 사각형. 자, 두 대각선이 서로를 이등분하는 사각형 뭐 있어요? 평행사변형. 그쵸? 나. 그 다음에 라도 평행사변형이니까 라. 그 다음에 또 누가 서로 이등분하죠? 예, 직사각형 마. 그 다음에 정사각형 바까지. 요렇게 4개야. 이거 틀렸네. 5개가 아니라 몇 개예요? 총 4개입니다. 그죠? 3번이 틀렸네요. 자, 3번 정답. 자, 4번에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 3개. 뭐 있어요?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거? 자, 여기 등변 사다리꼴. 이 길이, 이 길이 똑같죠? 그쵸? 다. 그 다음에 마. 직사각형. 그 다음에 바. 정사각형. 이렇게 3개. 맞아요. 그죠? 자, 마지막 5번. 두 대각선이 서로를 수직 이등분하는 거? 자, 누구랑 누구밖에 없어요. 수직 이등분하는 건 마름모랑 정사각형밖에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얘랑 얘. 그죠? 그래서 라랑 바. 이렇게 2개 됐습니다. 됐나요? 자, 딴 거 다 맞았고, 자, 3번 틀려서 정답 3번 되겠습니다. 네, 중학교 2학년 2학기 제11강 여러가지 사각형 두 번째 시간 네 번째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그림에서 사각형 ABCD는 정사각형이고요. 자, 사각형 EFGH는 사각형 ABCD의 각변의 중점을 연결하여 만든 사각형이다. 자, 선분 EH가 10cm일 때 사각형 ABCD의 넓이를 구하여라 지금 그랬습니다. 그죠? 자, 그럼 보면은 일단 이 정사각형이라 그랬어요. ABCD가. 그죠? 정사각형이니까 자, 여기가 다 90도가 될 거고요. 그죠? 자, 그 다음에 EFGH가 ABCD의 각변의 중점을 연결하여 만든 사각형이라 했어. 그러니까 H가 AD의 중점이란 얘기야. 그러니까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다는 얘기지. 그죠? 자, 마찬가지로 이 길이랑 이 길이도 같다는 얘기죠. 그죠? 그럼 이 길이랑 이 길이도 같아요. 맞나요? 자, 그러면은 보세요. 자, 요 삼각형 보면은 얘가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이 각도가 45도가 돼야 되고요. 여기 각도가 또 45도가 돼야 돼.
맞나요? 자, 마찬가지로 여기 얘도 45도가 돼야 되고 여기도 45도가 돼야 되죠. 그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가 평각이니까 45도, 45도 더하면 90도야. 그러니까 요 각도가 몇 도가 될 수밖에 없어? 90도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죠? 자, 마찬가지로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 여기도 90도, 여기도 90도, 여기도 90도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죠? 자, 그 다음에 얘네가 각각 중점을 연결해서 만든 길이기 때문에 지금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가 다 어떻게? 같을 수밖에 없어요, 또. 그죠? 자, 이걸 또 어떻게 확인할 수도 있냐면 지금 이 삼각형, 여기 사이드에 있는 이 네 가지 삼각형이 다 뭐예요? 합동입니다. 합동. 그쵸? 여러분 뭐 SAS 합동 조건일 수도 있고, 그죠? 자, 그래서 어쨌든 지금 이 길이가 다 같고, 그러니까 이 안에 있는 EFGH도 무슨 사각형이야? 정사각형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이 ABCD 사각형의 넓이인데, 자, 이것도 지금 보세요. 그러면 얘를 만약에 이렇게 나눈다고 생각을 하면은, 자, 지금 이 사각형의 넓이, 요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또 뭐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합동이다. 크기가 같다는 걸 알 수 있어. 그죠? 그러니까 결국에 지금 이 커다란 ABCD는요, EFGH의 넓이의 몇 배이다? 두 배다라고 알 수가 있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얘랑 똑같은 거 여기 하나 더 있고, 얘랑 똑같은 거 여기 하나 더 있고, 얘랑 똑같은 거 여기 하나 더 있고, 얘랑 똑같은 거 여기 하나 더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사각형 ABCD의 넓이는 사각형 EFGH의 넓이의 몇 배다? 두 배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은 사각형 EFGH가 지금 정사각형이라고 했는데 한 변의 길이가 10cm니까 나머지 한 변의 길이도 10cm예요. 그럼 가로 곱하기 세로 하니까 10 곱하기 10이고 이런 게 두 배니까 100에다가 2 곱하니까 몇이에요? 아, 200이구나. 사각형 ABCD의 넓이는 200제곱센티미터겠구나. 이렇게 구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됐나요?